일부러 빡세게 가던.
원래 어디였어, 너 클랜?
저 알피에스랑 인브 있었어요.
알피에스?
네네.
씨발, 맞네. 너 스파이 맞네.
저요? <laughs> 네, 예?
언제 한번 나 광탈시킬 것 같은데. 너 개미할기, 개미할기 친구 아니야?
아니요? 엠열개가 누구예요?
지종간지?
어, 지관님이랑 친친 돼 있어요. 게임 안 한 지 얼마나 됐지?
안 돼, 안 돼.
몇 달, 몇 달 됐는데? 게임 안 한 지.
사람 새끼 아니야, 그거. 아니, 진짜 사람 새끼 아니야, 저기.
게임 안 한 지 한 세 달 정도 된 것 같은데. 저 알피에스 나온 지 꽤 됐어요. 알피에스 나오고 인브에 있다가,
아, 그래?
다시
어, 다시 있대. 잠깐만.
나이스.
진짜 그, 사람 새끼 아니야. 어디, 씨발. 어? 파충류 같은 새끼가. 음, 어, 알피에스였다고? 인부랑?
제 첫 클랜이에요.
원래 클랜, 너 이, 이름이 뭐였는데, 아이디?
저, 저 알피에스 리스펙트였고, 인브에서도 리스펙트였고.
음, 내가 코즈를 안 해서 코즈 유명한 사람을 잘 몰라.
네네네. 그래도 맨, 매 시즌마다 코제 킬랭킹 삼 등 안에 계속 있었는데.
난 병신밖에 몰라. 지종간지, 지종간지, 지종간지.